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부터 이제 요한복음을 어, 다들 읽어 나가실 텐데요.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된 그 성도들이 만약에 성경 하나를 추천해 달라고 한다면 어, 주저하지 않고 요한복음을 소개해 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요한복음을 펼칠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음성이 생생하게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굉장히 영적인 어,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중요한 이유는 어느 복음서보다도 더 풍성한 예수님의 그 메시지가 온전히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 누구든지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다 보면은 어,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에 지쳐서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다시 한번 우리를 일으키시고 용기를 주고 위로를 주는 그 성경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예수님을 부르고 찾으면 예수님께서 만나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특별한 사랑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먼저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에 대해서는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께서 사랑하신 제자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저자에 대해서는 의견들이 분분하지만 역사적으로 대부분 논리적으로 볼 때 세베대의 아들 중 한 사람인 사도 요한을 저자로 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기록된 그 시기들은 주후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기록된 시기가 왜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복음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이미 세 가지의 그 복음서들이 이미 기록되어 있고 열두 서신이 다 기록된 그 이후에 어, 요한복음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과연 요한복음을 왜 굳이 기록해야 놔야 했을까? 복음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또 어, 복음서를 하나 더 추가할 필요가 있었냐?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요한복음이 기록된 그 시기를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순교했을 그런 시기로 판단합니다. 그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목격한 그 요한에게 책을 아마도 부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요한이 복음서를 다시 기록하게 되었을까요? 어, 요한복음의 저자인 요한은 기록 목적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아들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다른 마태마가 누가 요한의 그 세 개의 공관 복음서와는 달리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성을 강조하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묵상할 때, 어, 기막힌 어떤 묵상을 구하기보다는 굉장한 어떤 창의적인 묵상보다는 아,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어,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심을 온전히 믿게 하려는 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읽어나가실 때, 어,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생생하게 나의 삶에 믿어지고 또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어, 그 장면들을 우리가 함께 목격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그 사랑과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믿음으로 우리 가운데 삶 속에 온전히 와닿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